안녕하세요. 행복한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 일 생명의 삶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디도서의 마지막 삼 장의 이야기입니다. 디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마지막 권면으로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모두 죄인이었다는 거죠. 따라서 누군가를 비방할 입장도 아니고 다투고 싸워서 이겨낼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우리가 받은 복음의 은혜를 나누는 일입니다. 온유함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풍성함을 나누는 삶, 그게 바로 전도 아닐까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모한 변론에 막 힘을 쏟기보다는 선한 일에 힘쓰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을 전하고 삶의 자리를 변화시켜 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일을 위하여서 바울을 부르셨고 디도를 부르셨으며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선한 사역에 힘쓰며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토요일, 바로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